예, 다음은 후방 범퍼 예, 튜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방 범퍼는 이렇게 이제 롤러를 저희가 지금 두 개 쓰려고 합니다. 두 개 쓰려고 하고요. 아, 이제 후방 멀티 범퍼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튜닝은 사실 이제 이 예, 범퍼 튜닝이 일단 기본이고요. 어, 또 어, 다음 샤시에는 다음, 다음 분기죠. 다음 분기에는 이제 그, 어, 브레이크, 애끝 여러 가지 이제 튜닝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범퍼 튜닝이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범퍼 튜닝부터 일단, 아, 이번 분기에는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튜닝은 이렇게, 예, 창작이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예, 해놨는데요. 예, 튜닝은 창작입니다. 그러니까 튜닝은 가장 그 차가 빠른 속도로 트랙을 이탈하지 않게, 않고 완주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튜닝은 가장 빠르게, 가장 스피드가 빠르려면은, 어, 사실 가벼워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참 어렵습니다. 가벼우면서, 어, 이렇게 튜닝을 많이 붙일 수는 또 없죠. 그러니까 아주 적절하게 붙여야 됩니다. 그 다음에 트랙을 이탈하지 않게 해야 됩니다. 트랙을 이탈하지 않으려면은, 어, 차가 이 트랙과 거의 사이즈가 비슷하게 돼야 됩니다. 너무, 어, 차가 작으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이탈해 버립니다. 그래서 거의 트랙에 에, 막 붙어 가지고 이렇게 쭉 진행되면 잘 이탈하지 않고 안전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되는 게, 예, 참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튜닝이 재밌고 또 이 미니카 게임이 재밌습니다. 이거를 터득하고 이거를 그 해낸 친구들이 예, 이제 우승하게 되고 우리 국제대회까지 나가게 되는 그런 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튜닝이, 이 미니카는 튜닝이 이 핵심이다. 이렇게 표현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후방 범퍼 튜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에, 이 단 롤러로 이제 튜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일 위에 십이 밀리미터 볼트가 들어가고 제일 아래도 십이 밀리미터 볼트가 들어갑니다. 십이 밀리미터 볼트가, 아, 요 볼트입니다. 이게, 예, 가운데 볼트죠. 삼십 밀리미터 볼트가 앞에 섰으니까 이제 십이 밀리미터 볼트가 이 가, 예, 이, 이 볼트입니다. 이 볼트를 써가지고 저희가, 아, 네 개를 써서 해볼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와샤, 롤러, 신주부식, 너트, 육각 서포트 이렇게 이제 들어가고요. 어, 밑에서도 보니까 이제 이렇게 끊어서 하면 좋습니다. 위에서 이렇게 한번 하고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하면 편합니다. 십이 밀리미터 볼트, 와샤, 아, 후방 멀티 범퍼, 다시 와샤 넣고 신주부식 넣은 다음에 롤러 넣고, 어, 이런 식으로 순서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제, 예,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아, 조립하기 전에 중요한 게, 에, 이 멀티 범퍼가 이게 이제 거의 이게 트랙 끝과 딱 이렇게 거의 닫아 있기 때문에, 에, 이런 큰 이제 요거 꽤 크지 않습니까? 이 큰 이 롤러들은, 큰 롤러들은 최대한 밖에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되면, 범퍼의 밖에 결합하게 되면은 끼어버려서 이제 이게 차가 안 나가겠죠. 그래서, 어, 트랙을 보고 가장 이제, 에, 차가 잘 다니면서 또 이렇게, 에, 사이가 이렇게 거의 뜨지 않는 그런, 어, 위치에 이제 꽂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네 개의 위치가 있죠. 다섯 개군요. 총 다섯 개의 위치가 있는데 다섯 개 구멍 중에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크기 때문에 이 안쪽, 이 안쪽 여기에 꽂거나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곳에 꽂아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어, 이게, 에, 트랙 울타리에 끼어서, 어, 차가 가지 않습니다. 자, 자, 튜닝 부품 조립도입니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피피티를 보시면서 우리 친구들이 조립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 먼저, 어, 제일 먼저 십이 밀리미터 볼트, 그 다음에 와샤, 가운데 플라스틱 들어가 있던 와샤 넣고, 신주 부싱 집어넣은 다음에 롤러 집어넣고, 그 다음에 와샤 넣은 다음에 서, 서포터즈, 서포터, 서포터 집어넣습니다. 아, 여기까지 하고서, 어, 이제 끊고요. 어, 다시 이제 거꾸로 위, 이쪽 위에서부터 다시 해옵니다. 십이 번 와, 십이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볼트 와샤 넣고요. 그 다음에 롤러 집어넣고 신주 부싱 넣고, 그 다음에 이 밀리미터 너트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무리해서 이 아래 서포터에 연결하면, 어, 요런 이제, 에, 이 단 롤러 튜닝이 완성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멀티 범퍼를 일단 여기에다 할 거니까요. 요렇게 이제 연결되겠죠. 그래서, 어, 제일 먼저, 어, 일 번 십이 밀리미터 볼트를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와샤를 꽂았죠. 와샤. 그 다음에 멀티 범퍼. 멀티 범퍼는 여기 가에 꽂으면 안 되고 이 안쪽이나 이쪽에, 이쪽에 이렇게 연결해야 됩니다. 예, 일단 저는 제일 안쪽 여기에, 예, 여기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주 부싱, 신주 부싱, 약간 두꺼운 부분이 아래로 내려가게 이렇게 꽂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롤러, 고무링이 있는 롤러를 꽂고서 꽂고요. 그 위에 다시 와샤를 꽂겠습니다. 와샤, 와샤를 넣고요. 어, 그 다음에 서포터, 이 서포터를 넣겠습니다. 서포터를 돌리겠습니다. 서포터를 연결할 때, 결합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이게 부드럽게 돌아가는 부분을 찾아야 됩니다. 억지로 돌아, 돌려버리면 서포터의 나사산이 약해 가지고 어, 이 서포터가 이제 헛돌게, 헛돌게 되면서 이렇게 헐렁헐렁해지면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실제 이 동영상을 찍는 이유도 이 서포터, 서포터를 망가뜨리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서포터를 돌릴 때 어, 이렇게 꽂고서 억지로 돌리지 않고 부드럽게 돌아, 돌아가는 그런 부분을 찾아서 돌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돌아가는 부분을 찾아서 돌려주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마지막에 에, 드라이버를 통해서 꼭 조여주십시오. 힘이 약한 친구들은 어, 역시나 똑같이 에, 롱 노즈나 펜치를 이렇게 잡고 이쪽에 이렇게 꼭 돌려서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아주 튼튼하게 고정이 되고, 아무리 차가 이렇게 세게 부딪혀도 이게, 이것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견고해지죠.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우리가 칠 번까지 이제 결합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이 번부터는 다시 거꾸로 이렇게 결합할 겁니다. 먼저 똑같이 어, 십이 밀리미터 볼트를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 보면은 와샤죠. 자, 와샤를, 와샤를 연결해 주겠습니다. 와샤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롤러, 롤러를 먼저 꽂았습니다. 그 다음에 신주 부싱 꽂을 때, 이 신주 부싱은 당연히 이제 이 두툼한 부분을 아래로 내려, 내려버리면 롤러를, 롤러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에, 두툼한 부분을 위로 향하게 해서 이렇게 꽂아 주십시오. 꽂으, 꽂으면, 어, 예, 이렇게 꽂아 주시고요. 그 위에, 예, 이제 팔 번 이 밀리미터 너트가 들어가겠네요. 너트를 이제 여기에 조여 주십시오. 너트를, 너트를 이렇게 조여 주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너트이기 때문에, 예, 고정을 시키려고 너트는 연결하는 거지 않습니까? 요거를 이렇게 롱 노즈로 잡아주시고 드라이버로 돌려서 자, 안 돌아갈 때까지 꼭 조여 주십시오. 이렇게 조여주면 이제 이, 이 부분 롤러는 잘 돌지만 절대 이제 이렇게 빠지지 않죠. 자, 이렇게 된 거를 다시 이제 여기 서포트에다 꽂습니다. 아, 아랫부분과 마찬가지로 서포트에 꽂을 때, 예, 잘 돌아가는 부분을 찾아야 됩니다. 이걸 억지로 돌려버리면은 이게 나사산이 마모돼서 또 헐렁거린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서포터를 교체하지 않으면은 그것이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잘 돌, 돌려보시고 잘 돌아가는 부분이 있어요. 예, 잘 돌아가는 부분이 그걸 찾으면 됩니다. 찾아서 그걸 이제 예, 잘
판매합니다. 밭에서 바로 따온 싱싱하고 맛있는 고랭지 찰토마토를 도매가에 판매합니다.
어떻게 하면 또 찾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렇게 쭉 돌려보면은 쑥쑥쑥 돌아가는 데가 나옵니다.
맛있고 영양가는 찰토마토를 도매가에
네, 찾기가 또 쉽지가 않네요. 이거는. 네, 찾았습니다. 예, 술술술 돌아가네요. 이런 이 부분을 좀, 어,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에, 억지로 돌려버리면 헐렁거려서 결국은 이 서포터를 교체하지 않으면은 이게, 에, 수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 돌아가는 부분을 찾아서 꼭 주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에, 이 부분이 아주 튼튼하게 마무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마-, 마무리 다음 반대쪽도 한 다음에 이제 이 밀리미터, 그리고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이 볼트를 와샤를 연결해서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꽂아주면은, 꽂아주면 이제 이렇게.